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데일리 요가 벌써 이십구 일차입니다. 진짜 거의 다 왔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과 네, 또 재미있는 데일리 요가 준비했으니까요. 지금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자리에 엎드려서 시작합니다. 내 몸은 자리에 엎드려 양쪽 뺨을 모두 바닥에 대보세요. 양쪽 뺨을 모두 바닥에 대서 나의 목이 불편한 쪽으로 얼굴 뺨을 대시고 다리는 골반 너비, 발 등이 바닥에 닿은 상태, 양손 역시 손 등이 바닥, 엉덩이 옆에 그대로 온몸에 힘을 빼시고 눈을 감습니다. 우자이 브리딩을 함께 할 겁니다. 하복부는 몸쪽으로 최대한 끌어당긴 상태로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흉곽이 넓어지게 만들어줄 거고요. 호흡을 내쉬며 나의 흉곽이 좁아지게 만들어주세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흉곽이 최대한 넓어지게, 호흡을 내쉬며 흉곽은 좁아지는 걸 느낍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흉곽이 넓어지게, 내쉬며 좁아집니다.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자, 이제 천천히 고개를 들어 시선은 바닥 쪽을 향하게 할 거고요. 양손은 바닥을 짚어 양 팔꿈치와 손바닥이 바닥에 닿게 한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상체는 위로 끌어올려 스핑크스 포즈입니다. 이때 나의 팔꿈치가 나의 어깨 아래에 오도록 나의 팔의 각도는 직각이 되게 만들어주시고요. 가슴은 최대한 앞으로 밀어내시고 나의 등에 중앙에 힘이 완전히 들어가게 해주시고 시선은 앞쪽, 가슴 앞으로 어깨는 뒤로, 턱은 살짝 당긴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아, 다리는 여전히 골반 너비예요. 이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오른 다리를 가능한 만큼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내려놓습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나의 왼 다리를 가능한 만큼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내려놓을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며 오른 다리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왼 다리 내쉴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며 왼 다리, 으아, 오른 다리 내쉴게요. 다시 들이마시며 왼쪽 내쉽니다. 음. 자, 이번에 나의 오른다리를 위로 드는데요. 왼팔까지 위로 함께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이번엔 왼다리와 오른팔을 최대한 끌어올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다시 오른다리, 왼팔, 우와 내쉬면서 어, 엄청 힘들어요. 다시 나의 왼다리, 오른팔, 제자리 마지막 한 번만 더. 나의 오른다리, 왼팔 자세 유지합니다. 우와! 바로 하시고 이제 다시 반대 나의 왼다리, 오른팔 천천히 제자리. 아우 힘들어. <laughs> 아우 힘들어. 좋아요. 그대로 팔에 힘을 빼시고 아까 됐던 뺨의 반대 뺨으로 손등이 바닥에 닿게 몸의 긴장을 풀어볼게요. 다시 한번 상체를 들어 한 번 더 나의 스핑크스 포즈 자세를 제대로 잡을 거고요. 이번엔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리시고 중심을 잡아 나의 왼팔로 오른다리 발을 잡을게요. 팔시를 당기듯이 이제 마지막으로 오른팔까지 펴서 상체를 들고 다리는 위로, 시선은 정면 호흡합니다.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고 다리도 놓아줄 거고요. 이번엔 반대로 반대 나의 왼다리는 구부려 접고 오른손으로 왼발을 잡을게요. 다리는 위로 당기고 나의 팔도 들어 올리며 시선은 정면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손을 놓으시고 우, 자극이 엄청난데요. 그대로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켜 차일드 포즈로 자세를 옮길게요. 발등이 바닥, 엉덩이 뒤꿈치, 손은 앞으로 뻗으며 이마가 바닥에 닿게. 허리를 많이 조이는 동작을 했기 때문에 차일드 포즈에서 편안하게 허리를 이완시켜 줄 겁니다.
자, 이제 상체는 자리에서 끌어올려 tabletop으로 자세를 잡으세요. 어깨 아래 손목이 오도록 나의 단단한 tabletop 포즈 자세를 잡아 양발 발끝은 당기시고 무릎을 바닥에서 띄어 올립니다. 자, 이 상태에서 cat and cow를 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 내쉬는 숨에 배꼽은 쑥, 무릎은 바닥에서 살짝 떨어진 상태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쉴게요. 아이고 힘들다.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자세 유지할게요. 호흡은 셋, 둘, 하나. 무릎이 바닥, 발등이 바닥. 아이고 피곤해. 자, 그대로 나의 팔은 앞으로 보내 puppy 포즈로. 골반은 무릎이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puppy 포즈로 어깨 이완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매트 앞으로 이동합니다. 자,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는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산자세, 시선은 정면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이마시며 머리로 앞장, 시선은 엄지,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뻗었다가 무릎을 깊이 구부리시고 지금 나의 오른 다리를, 왼다리, 죄송해요. 왼다리를 하실 수 있는 최대한 뒤로 멀리 보내세요. 손은 양발 옆에 나의 오른 무릎은 오른쪽 발목 위에 오도록 하셨다면 뒤에 다리는 무릎에 힘을 꽉 주시고 발 등이 정면, 뒤꿈치가 들렸습니다. Lizard 포즈에서 골반 튕기기를 할 겁니다. 손끝을 세워서 허리를 펴셔도 좋고요. 시선은 살짝 앞쪽을 바라봐야지 고개를 숙이면 등이 굽어요. 자, 이제 나의 골반을 위아래로 가볍게 움직여줍니다. 대신 나의 왼 무릎에는 힘을 꽉 주셔야 돼요. 스무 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뒤에 다리는 무릎과 발 등이 바닥에 닿게 후. 한 번 더 상체를 세워 양 무릎을 잡아 상체를 세우시고요.
나의 상체는 곧게 세우려고 노력하세요. 어깨가 골반보다 앞에 오지 않도록, 어깨가 나의 골반 위에 오도록 자세를 잡은 후에 다시 한번 나의 골반 바운스 스무 번 함께 합니다. 시작. 하나, 둘, 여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좋아요. 이제 나의 고관절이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을 받으셨다면 오른손은 그대로 무릎 천천히 나의 왼다리를 접어 왼손으로 잡아줄게요. 이제 가능한 만큼 다리는 몸쪽으로, 상체는 세워 시선은 정면 호흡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손은 놓으시고 나의 양손이 바닥인 상태에서 나의 무릎은 펴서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을 때까지 완전히 앉힐 거고요. 이때 나의 오른다리는 완전히 발끝을 당길게요. 천천히 상체는 나의 오른다리 쪽으로 낮춰 나의 오른다리 무릎 뒤쪽 엄청 당길 거고요. 특히 햄스트링 많이 당길 거예요. 햄스트링 이완 느끼면서 호흡합니다. <clears throat> 좋아요. 천천히 상체는 위로 들어 다시 한번 오른 무릎을 구부릴 거고요. 뒤에 다리 발끝 앞으로 당겨오며 호흡을 들이마시고 척추를 길게 뻗을게요. 내쉬며 밀착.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내쉬는 숨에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반대쪽으로 할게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이 바닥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뻗었다. 내쉬는 숨에 무릎을 깊이 구부려 먼저 나의 오른 다리가 하실 수 있는 최대한 뒤로 가게 해주세요. 나의 왼무릎은 발목 위, 나의 양손, 손목은 어깨 아래 손끝 세우셔도 좋아요. 나의 오른다리 무릎은 무조건 힘을 꽉 줘서 무릎을 펴야 되고요. 뒤꿈치가 들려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골반 바운스 스무 번 갑니다. 시작. 셋, 넷, 아홉, 열. 셋, 넷, 좋아요. 이번엔 뒤에 다리를 무릎과 발등이 바닥에 닿게 양손으로 무릎을 잡아 상체를 음, 세울게요. 역시 시선은 앞쪽, 나의 어깨가 골반 위에 오도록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골반 바운스 갑니다. 시작. 일곱, 여덟, 열, 셋, 넷. 좋아요. 음. 나의 왼손은 무릎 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손은 바닥에 짚을 거고요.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리세요. 그대로 나의 오른손으로 오른발을 잡아 가능한 만큼 다리는 몸쪽으로 당기고 상체는 세워주세요. 시선 앞쪽 보시면서 호흡합니다. 좋아요. 천천히 다리는 놓을 거고요. 손이 바닥 후. 그대로 나의 뒤에 다리 발등에 바닥, 엉덩이는 뒤꿈치에 닿도록 천천히 몸을 뒤로 보내며 이때 왼다리는 발끝 그대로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상체를 왼다리와 최대한 밀착합니다. 음, 나의 종아리 뒤쪽 햄스트링 무릎 뒤가 <clears throat> 죄송해요. 충분히 이완되는 걸 느끼면서 호흡. 좋아요. 천천히 내 몸은 다리에서 일어나 양손은 매트 뒤에 다리 앞으로 가져오시면서 호흡을 들이마시며 척추는 길게 햄스트링 쫙 당기도록 허리 길게 뻗어다 내쉬면서 밀착. 들이마시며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면서 음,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자리에 누울게요. 그대로 매트 위에 편안하게 누워주세요. 다리에 누운 상태로 양발 발끝은 당겨 모두 몸쪽으로 오게 양 다리는 붙여줍니다. 이제 나의 오른 다리를 잡아 무릎 위에 깍지를 낄 거고요. 무릎을 가슴까지 당깁니다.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발등을 당겨 나의 발등이 몸으로 오는 걸 확인하세요. 이게 바로 골반이 바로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무릎을 가능한 만큼 몸쪽으로 최대한 당기면서 호흡. 좋아요. 천천히 나의 오른다리를 펴서 깍지를 낍니다. 물론 무릎은 무조건 펴야 되고요. 허벅지 뒤에 깍지를 끼셔도 좋고 무릎 뒤, 종아리, 발목 여러분이 가능한 곳에 깍지를 끼세요. 이때 역시 양발이 모두 발끝이 당긴 상태로 발등이 정면, 골반 정렬에 신경 써서 모두 모든 발등이 나를 바르게 바라보도록 해주세요. 이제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다리를 당겨요. 발끝이 당긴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종아리와 햄스트링이 엄청나게 당기는 걸 느끼실 거예요. 호흡합니다. 다리가 달달달달 떨릴 정도로 자극이 강한데요. 여전히 발끝에 힘을 꽉 주셔야지 햄스트링이 강하게 이완될 거예요. 좋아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다리는 제자리에 내려놓을 거고요. 이제 반대나의 양발끝 당기는 거 잊지 않으셨죠? 왼 무릎에 깍지를 껴 무릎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그대로 천천히 무릎을 펴 여러분이 가능한 곳에 깍지를 낄 거고요. 발등 모두 몸쪽 무릎에 힘을 꽉 주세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다리를 할 수 있는 만큼 몸쪽으로 여전히 무릎에는 힘을 꽉 준 상태로 호흡합니다. 다리가 들들들들들 떨리는데요. <laughs> 좋아요. 천천히 다리에 힘을 빼서 양무릎을 세울 거고요. 무릎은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허리 고관절에 불편한 느낌이 있다면 지금 다 풀어줄게요. 다시 한번 양무릎을 구부려 무릎 위에 깍지 발끝을 당겨 여전히 발끝이 몸쪽으로 오도록 허리를 가볍게 이완합니다. 그대로 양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 고리를 걸듯이 엄지발가락에 고리를 걸어주세요. 발끝은 무조건 당기시고 무릎을 무조건 붙이셔야 돼요. 무릎을 다 펴지 못하셔도 좋아요. 하지만 발끝, 무릎 서로 붙이기만 두 가지만 꼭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한 무릎을 펴시고 내가 할 수 있는 한 다리는 몸쪽으로 당기며 호흡합니다.
그대로 천천히 손에 힘을 푸시고 무릎을 구부려 몸은 오른쪽으로 바닥을 밀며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고관절을 풀고 허벅지 앞쪽 강하게 자극할 수 있는 자세와 또 햄스트링을 자극할 수 있는 자세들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인사하고 마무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